Stranger Things. 얘 궁금하니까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게 마시멜로가
이 모양이래요, 이 모양.
이게 무슨 시럽 맛이라고 했는데. Syrup flavored. 이거랑 얘는 Fresh Light래, Fresh Light. 맛있다, 마시멜로. 딱 튀김 마시멜로 맛. 맛있다. 생각보다 괜찮아. 내 타입인데? 맛있다. 대박. 맛있는데? 콩닥콩닥하게 씹혀요. 이걸 흘려 넘어, 흘려 넘어가. 기대가 되는데? 자, 예상보다 맛있어서 놀랐어. 하여튼 추천입니다, 저는. 약간 정신줄 놓고 먹다 보면 계속 들어갈 맛.